실전문제 1회 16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. 두 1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런 문제는 너무 간단하죠? 일단 이 녀석의 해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. 자, 2x 플러스 8 equal x 플러스 16에서, 그쵸? 그럼 여기서부터 해를 구하면 돼요. 자, 이항 정리하면 2x는 8이니까, 그쵸? 아, 2x가 아니라 그래서 x는 8이죠, 그냥. 그죠? 8. 이때 자, a 2x 플러스 8 equal 마이너스 8에 뭘 대입해요? x equal 8을 대입하면 이러면 되겠죠? 이런 문제는 뭐 서술하는 것 자체가 쉽습니다. 자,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? 8 넣으면 16이니까 24a죠. 그죠? 는 마이너스 8이니까 a는 얼마? 마이너스 3분의 1. 그죠? 자, 따라서 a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. 이와 같이 기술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 쉽게 해결이 가능해야 되겠네요.